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과정열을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금요일은 1월 12일 현재 시각은 7시 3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대한전선 코드번호 001440입니다. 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대한전선의 유상증자와 감자, 이 기업을 살리기 위한 그런 의지, 그런 것들을 설명을 좀 드리면서 장기적으로는 유상증자를 한 이후에는 개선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는 거를 조건이 좀 있지만 그런 전제하에 대한전선은 나쁜 기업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긴 했었는데, 오늘 호반그룹이 선물도 줬고 악재도 있고 수혜도 있고 하여튼 어찌됐든 간에 선물을 받았어요. 대한전선은 호반그룹한테 정말 잘 갔습니다. 잘 갔다라고 설명을 표현을 할 수밖에 없죠. 오늘 선물을 큰 걸 하나 받았습니다. 대한전선이 일단 호반그룹에 넘어갔어요. 매각이 이제 됐기 때문에 최대주주가 바뀌었죠. 바뀐 다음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좀 올라갔던 게 여기 있다는 기대감인데, 호반그룹이 단기 차입금도 내주면서 야, 니네 이거 대출 있는 거 이자 부담 있으니까 갚아, 돈 대줄게. 그래서 대한전선이 부채 비율을 조금 낮출 수 있는 기회로 작용이 됐거든요. 단기 차입을 좀 하면서. 단기 차입을 좀 했는데 유상증자를 좀 결정을 해가지고 이제 감자하고 유증하는데 호반건설 입장에서는 이걸 그냥 방치를 하진 않겠다. 책임 경영. 자, 유상증자를 100%로 참여를 하겠다. 유상증자. 대한전선 그런 이 그룹에 대한, 이 기업에 대한 신뢰, 우리가 인수했으니까 니네 우리가 무조건 살린다. 약간 이런 이 유상증자를 하기 위한 목적이 있잖아요. 미국의 거점을 넓히고, 그러니까 멀티, 스타크래프트 보면은 우리 멀티 짓잖아요. 멀티가 있냐 없냐, 승패를 떠나, 승패를 결정짓는 거는 멀티를 누가 더 많이 먹냐, 그런 차이인데, 일단 멀티를 짓기 위해서 유상증자를 하고 차입금을 좀 해결을 하고 이런 부분들, 이 재무를 좀 개선을 시키겠다라는 그런 목적이잖아요. 목적성을 봤을 때. 근데 유상증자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본 잠식이 좀 더 심해질 것 같으니까 우리 돈으로 우리가 감자를 좀 할게. 대신 주식수는 건들지 않을 거야. 양반 감자라고 했어요. 감자를 진행을 했는데 호반산업이 유상증자 100%를 참여를 하겠다. 이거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도 이제 주주배정을 받으니까 내가 10주를 갖고 있으면은 4.5주, 그러니까 5주는 절삭이고 단주 미만, 1주 미만은 절삭이니까 4주를 받잖아요. 4주를 유상증자를 할 수 있게 배정을 받는 거예요. 배정을 받는데 봤을 때 대한전선도, 호반그룹도, 호반산업도 유상증자를 받을 수 있게 지분을 가지고 있으니까 40%를, 지분 40%를 가지고 있는 최대 주주잖아요. 그러니까 유상증자 지분율 그대로, 배정률 그대로 받잖아요. 받잖아요. 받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서 자금이, 자금이 좀 더 투자를 해가지고 지분을 더 확보를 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배정이 되는데, 얘도 똑같이 신주인수권을 배정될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에서 내가 신주인수권이 너무 많으니까 여기서 절반 정도만 할게, 약간 그렇게 결정을 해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는데 호반산업이 우리한테 배정 떨어지는 거, 그리고 실권주 발생하는 거, 주주들 다 배정시키고 남는 것들 우리가 다 인수할 거야, 우리가 다 인수해줄게 라고 해가지고 초과 배정까지 할 때 지금은 40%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42.62%까지 지분을 확대를 한다. 이 얘기 무슨 얘기냐? 기업이 최대 주주가 자사주를 매집을 하는 그런 효과랑 똑같다라는 거죠. 대신 조금은 싸게 하겠죠. 예정 발행가가 되어 있는데 예정 발행가, 이건 예정이에요. 예정. 이 2천억 원 정도 규모를 가지고 40% 정도 지분을 희석을 하지 않게, 유상증자의 가장 우려가 됐던 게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면 주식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 지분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희석이 된다라는 것들이 좀 우려감이 있었죠. 유상증자 후에도 종전 지분율을 오히려 초과 배정을 할 때는 42.62%까지 확대될 가능성도 있다. 근데 여기에서 실권주들이 발생을 하면은 호반그룹이 완전히 다 인수를 하려고 그렇게 초과 배정까지 준비를 한다라는 내용들이 좀 나와준 겁니다. 호반산업이 증자 전량을 참여한다는 것은 대한전선의 성장성과 미래가치에 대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적극적으로 지지한다는 의미입니다. 라고 대한전선 관계자가 얘기를 했죠. 이번 결정은 일반 투자자의 불확실성을 최소화하고 회사에 대한 신뢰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실질적으로 확신이 없으면 그룹 입장에서도 이렇게 하겠습니까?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책임경영을 한다라는 것들을 좀 감동받긴 했어요. 좀 감동적이긴 했습니다. 주주 배정 후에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으로 5,005억 원 규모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고 있다. 3월 8일과 10일 양일간 구주주 대상으로 청약을 받는다. 여기서 실권주가 발생할 경우 3월 18일부터 일반 공모를 시작을 한다. 증자 마련한 재원은 해저 케이블 공장 건설과 사우디, 미국 글로벌 현지 공장 확보를 위한 시설 투자 자금으로 운영 자금, 차입금 상환 자금으로 활용을 한다. 자, 청약 흥행이 예상이 된다. 최대주가 회사 성장에 신뢰를 보일 만큼. 근데 여기서 만약에 안 한다 그러면 진짜 돌팔매 맞는 거예요.
청약 흥행이 예상된다. 회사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사업을 적극적으로 확장해 장기적인 주주 가치를 제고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우리 여러분들 주주분들 입장에서 딱 생각을 했을 때, 야, 이 정도까지 최대 주주가 나서준다고? 유상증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한다고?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도 유상증자에 대한 신뢰를 좀 가질 수도 있지 않을까. 수익률을 떠나서. 근데 살짝 우리가 감성에 젖을 게 아니라 냉정할 필요가 있어요. 냉정할 필요가 있어요. 제가 옵션 1, 2, 3 이렇게 말씀드렸었잖아요. 옵션 1을 갈지 2를 갈지 3을 갈지. 근데 이 호반그룹의 결정으로 인해서 유상증자를 받는 쪽으로 살짝 기울이는 사람들이 좀 더 투자자들이 좀 더 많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들지만, 어찌됐든 간에 우리는 뭐 쟤네들은 최대 주주니까 수익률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쟤네들은 상관이 없어요. 차익 실현 매매를 위해서 투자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최대 주주가 되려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차익 실현을 위한 목적으로 투자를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 입장은 틀리다라는 부분들은 냉정하게 따질 필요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감성적으로 아, 감동받았어, 나도 유상증자를 할 거야 라고는 생각하지는 마시고 내가 비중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 비중이 내가 뭐 80% 60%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 중에서도 비중이 저는 80% 돼가지고 유상증자를 할 금액이 없어요 라는 부분들 꽤 계셨어요. 근데 이분들은 이것 때문에 뭐 감성에 젖어가지고 빚 땡겨가지고 유상증자 막 참여하고 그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냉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본에는 감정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우리가 냉정하게 판단할 내 입장을 최대주주가 그렇게 해준다라는 건 그렇게 해주는 거고, 내가 결정하는 거는 내가 결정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이제 주가가 좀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유상증자 예전 가격이 좀 떨어지니까 좀 더 싼 가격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데 올라가 버렸잖아. 거래량도 터졌네. 근데 기관에서도 매수를 했고 개인 투자자들도 러브콜을 막 보냈어요. 근데 외국인은 매도를 했네. 어라? 어라라? 좀 싸하죠. 기관이랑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 이 호반그룹의 그런 결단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라. 근데 외국인들은 매도를 했어요. 자, 그럼 유상증자에 대한 효과가 있을 것인가라는 부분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우리가 따지고 보면 1월 21일에 결정을 거래정지, 감자 거래정지 되기 전에 결정을 해야 된다라고 했죠. 근데 이 발행가액 결정하는 걸 보면은 1월 24일부터 1월 24일부터 1월 27일에 1차 발행가액이 이 할인율을 적용을 해가지고 결정을 합니다.
확정이 되는 가격들이 3월 3일이에요. 예정 발행가일 뿐이에요. 1200원은. 근데 이렇게 되면은 예정 발행가가 1200원 수준에서 뭐 1200원 수준에서 한다라고 해도 뭐 괜찮은데, 이렇게 되면 1차 발행가액과 2차 발행가액 중 낮은 가격으로 진행을 하거든요. 1차 발행가액과 2차 발행가액 중 낮은 가격으로 합니다. 근데 자, 이 주가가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발행가액이 1차가 나요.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는 상태에서 2차가 나요. 그러면 1차로 한다라는 얘기잖아. 근데 지금은 1차 가격이 24일부터 산정을 하는데 올라가 버렸네. 그럼 유상증자 가격이 어떻게 되죠? 어떻게 되죠? 그러면 유상증자 가격이 조금 낮아지는 효과는 기대하기 좀 어렵게 됐다. 그렇게 되면은 유상증자를 참여를 함으로 하는 것에 있어서 효과가 효율이 있겠느냐라는 부분들은 좀 따져봐야죠. 저는 그러면은 굳이 아 엄청 감동적이야. 근데 유상증자가 그렇게 싸지는 않아. 그래서 나는 신주인수권을 그래 이렇게 결정을 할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여기에서 약간 본전 구간이 왔을 때 현금 확보한 흐름들은 이런 것들도 현명한 방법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들이에요. 냉정하게 따지고 보면 주가가 물론 돌파를 하면서 올라갈 가능성들이 있지만 그래도 이게 어려운 이유들은 유상증자를 참여를 하는 게 얘네들이 시장가로 산다라고 얘기를 한 건 아닙니다. 유상증자로 참여를 한다. 유상증자가 어찌됐든 간에 시가보다는 싸기 때문에 시가를 살래 아니면 시가로 살래 유상증자를 좀 더 싸게 살래. 최대 주주고 유상증자로 싸게 산다라잖아요. 그러면은 유상증자 이후도 예측을 해봐야 되는데 결국에는 유상증자로 살 수도 있기 때문에 주가가 무작정 막 올라가는 효과는 유상증자 기간 동안에는 솔직히 조금 기대하기는 살짝은 좀 어려울 수도 있다. 어려울 수도 있다. 더군다나 유상증자 청약은 분명히 흥행은 할 수도 있겠죠. 흥행은 할 수도 있겠지만 유상증자 가격을 봤을 때 효율이 있겠느냐 없겠느냐 그런 부분들은 내 평단보다 낮으면 일단 다행이죠. 낮으면 다행이지만 별 차이 안 나면은 굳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유상증자를 참여를 해도 나는 이제 다르게 결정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방어를 해줬다라는 거에 의미를 두고 얘네들의 책임감 있는 결정들 찬사를 보냅니다. 대신에 내가 유상증자를 참여를 할지에 대한 부분들은 다시 한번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니네가 주가를 좀 올려놨기 때문에 유상증자 가격이 메리트가 없을 수가 있을 것 같아. 그렇게 되면은 옵션이 1, 2, 3이 있는데 여기에서 유상증자 확정 가격을 한번 체크를 좀 해볼게. 근데 시장가로는 나는 글쎄 대응을 좀 안 할 것 같아. 대신에 본전 구간이 오면은 일단 현금 확보를 좀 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되지 않을까.
자, 이런 것들 여러분들도 냉정하게 따지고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 설명을 좀 드리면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방을 정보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뉴스로 최대한 가장 빠르게, 영상보다 빠르게 이 내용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알으셨을 거예요. 제가 이제 뉴스로 바로바로 올려드리니까. 자, 이런 이 방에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은 채널 메인에 오시면 메인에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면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참고로 하시고, 자, 이런 내용들, 개인적인 견해들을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좋으니까 사세요, 나쁘니까 파세요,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그냥 개인적인 브리핑들, 의견들, 매일매일 브리핑을 해드리는데 매일매일 종목을 추천을 해드릴 수는 없겠죠. 타점이 다 틀리니까. 자, 그런 것들 참고로 하셔가지고 투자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주시기를 당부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